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먼저 가진 사람이 주인인가? 금메달리스트를 나도 원하지 않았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런, 좀 자랑하고 싶어졌다. 나도 원하지 않았어. 헤엄을 칠 줄
생존자가
나야. 약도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같은 처지겠지.
콩이네요.
쉬었다 가고 싶다는 생각이
어? 뭐 안 막아? 와, 매그 진짜?
움직여볼까요?
씨, 까비.
불같은 연기가 보여요.
마라.
시작해볼까요? 빛이 비춰드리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네? 헤엄을 칠 줄 알아?
까비. 아, 진짜. 그 매그 자식. 어?
위험한 것도 없지.
빠졌어?
세계에서 살이 휘말리게 될
이 빠졌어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너와 같은 처지겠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위클.
갑니다. 갑니다.
불들이?
갑니다.
금메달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무빙 왜 저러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여왕의 식탁을 보여드리죠. 편한 설정이네요.
얕보지 않고 좋아.
와, 이 한 번 걸렸는데 이 반절이 올라가?
어이, 바빠 보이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 처치 중입니다.
환자는 있지만 의사는 없고.
나왔다! 해고되는 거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시작!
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좀 봐라.
빤스러네 쳐?
헤엄은 칠 줄 알아?
너도 출연할래?
개 느려지네 그냥.
얕보지 않고 좋아.
오.
내가 갈게.
얕보지 않고 좋아. 진짜 이기겠다는 건가?
새 금지
아, 진짜 이놈의.
진짜 이기겠다는 건가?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얕보지 않고 좋아. 주치의가 붙어있을 땐 편했는데 말이야. 숨쉴 틈은 중요해. 헤엄은 칠 줄 알아?
잠깐이면 충분해요.
왜 이렇게 세? 친구 아니야?
물속에서는 쉬지 않아.
뭐세요?
덤벼라.
잘 가.
힘이 많이 좋으시네요.
안녕.
얼마든지 헤엄쳐 주지.
응. 조심해. 폭발하니까.
헤엄은 칠
안녕.
진짜 못 이기겠다는 건가?
보여줄게. 잘 가.
말리게 될 거다.
아, 너무하네. 와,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건 내 실수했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낡은 물건 투성. 헤엄은 칠 줄 알아?
아, 뭐야.
와라.
들어볼까? 될지도 몰라.
속으로 하자.
물속에서는 지지 않아.
아, 개망했다.
말도 될 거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개망했다.
연습량이
저의 생각을 빛이 비춰드리죠. 빛이 비춰드리죠.
와, 이게 딱 놓치시냐?
중요한 균형과 불균형.
나약한 정신은 버려라.
별들은 어떻게 여길까요? 불같은 같아요.
진짜 덤비겠다는 건가? 건강을 헤엄쳐.
나름 감격스럽죠.
와, 씨. 미쳐버리겠다.
은폐하는 현실에서 사는
여기다가 그거 설치했고, 해. 먹을 게 없어서 지금 너무 손해 지금 자신이.
수영에서도 숨 쉴 틈은 중요해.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?
On air!
와, 존나 세, 잠깐만.
같이 찍어보자.
<laughs> 잠깐만, 존나 세.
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할 뿐이야.
하이라이트 시작!
약.
나왔다!
와, 와, 어퍼 한 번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퍼 한 번만 나 이겼으면 되는데.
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미쳐버리겠다.